1월 7일 2026년 새해 첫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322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오늘 본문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본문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가의 복음, 마가가 이해한 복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가는 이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을 보면은 먼저 우리가 도대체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정의하는 뜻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데요. 1세기 당시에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를 먼저 생각해 보면 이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1세기 당시에 이 복음이라고 하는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을 로마 사람들이 이해하는 복음과 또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복음, 그리고 마가가 이해하는 말하고 있는 소개하는 복음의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로마가 이해한 복음은요, 당시 시저, 로마인들에게 복음은 이 시저가 다스린다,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앞서 전령이 먼저 가서 그것을 기쁜 소식, 승리의 승전보를 전할 때에 그때에 사용되는 이 단어가 바로 유앙겔리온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러니 황제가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말이 바로 유앙겔리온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복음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다스린다라고 하는 거죠. 다스리기는 다스리는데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복음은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마가가 소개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하는 이 마가가 소개하는 복음은 맥락이 좀 다르죠. 시저도 아니고 유대인이 생각하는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분이 오로지 그분만이 그렇게 다스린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마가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가 다스린다. 예수가 왕이요. 예수가 우리의 삶의 통치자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가 이해한 마가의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의 시작이다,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것이 복음인데 그것은 전쟁에서 승리, 예수 또는 가르치신 것을 포함한 얘기를 복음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전에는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이 이해한 이 복음의 이해를 오늘 마가는 예수님에게 적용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왕이시고 또 통치자이시며 그 왕이 가르치는 이 내용, 예수를 포함한 예수님 그 자체가 복음이면서 그 예수님 자체에서 나오는 가르침, 말씀들이 바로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왕으로서 다스린다는 것이 복음인 것을 이렇게 첫 번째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가가 이해한 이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즉 진정한 이스라엘과 그 왕으로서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야말로 바로 복음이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복음이고 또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 복음이기 때문에 그 1세기 당시에 이해했던 로마나 유대인들의 이 복음의 이해와는 다른 우리가 바른 복음을 우리는 바로 알게 되었고요. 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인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의 기쁜 소식은 또한 복된 소식은, 복된 삶은 바로 예수로부터 시작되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복음은, 우리의 삶은 기쁜 삶으로, 복된 삶으로 그렇게 구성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마가가 소개한 이 복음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복음의 이해여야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바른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사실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삶 가운데 영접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마가가 이해한 복음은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복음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세기 당시에 그렇다고 하면 복음과 마찬가지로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1세기 당시에 세례는 두 가지 종류로 세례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1세기 당시 세례의 첫 번째는 앞으로 임할 유대인들에게 임할 그 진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준비로서 죄를 고백하고 몸을 깨끗이 씻는 예식으로 세례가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쿰란 공동체가 바로 이러한 일들을 벌였는데요. 다시 오실 왕으로 오실 통치자 하나님에 대해서 기다리면서 유대인들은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몸을 깨끗이 하는 의식으로서 오늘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세례를 받으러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차원에서 세례가 주어졌고요. 또 하나의 세례는 무엇이냐면 유대인들과 전혀 관계없는 이방인들에게 이 세례 의식이 베풀어졌다고 하는 것인데, 개종하게 되는 이방인들, 유대인으로 개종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이 세례를 통해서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종자에 대한 세례가 1세기 당시에 세례로 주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이 마가를 통해서 세례 요한의 세례와 성령으로 베푸시는 세례를 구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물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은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 그리고 개종자의 세례와는 전혀 다른 그러한 세례를 예수님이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물세례가 전혀 필요 없느냐? 그렇지 않죠. 우리는 물로 씻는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나게 되고 죄를 회개하며 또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각 교파마다 다른 세례를 받는데, 오늘 세례 요한이야말로 예수님의 성령 세례를 받기 전에 반드시 준비된 사람으로서 또 많은 선지자들이 그러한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앞서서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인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러한 측면에서 이 성령 세례를 주고자 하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먼저 온 자로서 준비된 자로 그렇게 사역을 하는 것을 물세례로 표현할 수 있고요. 이것은 에스겔서 36장 22절에도 쭉 이하에 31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이 왔지만 그 이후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이후에 또 새 영을 속에 두고 새 마음을 주기 위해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인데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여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렇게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의 내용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세례 요한의 이 물세례는 준비된 세례로서 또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또 예수님의 새 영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물세례가 필요로 했다라고 하는 것. 당시에 유대인들이나 또 개종자의 세례가 뒤섞인 그러한 의미에서 세례였다고 보는데, 그러나 그것으로 완전한 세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로만 씻는다고 해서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변하는 것이 되지 않죠. 그래서 새 영과 새 마음을 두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가 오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메시아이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야말로 오늘 세례 요한처럼 말한 것처럼 성령을 세례로 베푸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세례가 복음이 아니라 예수께서 오셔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야말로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쇠하여야 되고 하나님은 흥하여, 예수님은 흥하여야 되리라. 참 이게 대단히 중요한 말이에요. 물세례로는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죠. 그리고 그것이 복음이라고 반쪽 복음으로밖에 해당되지 않죠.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 세례를 받는 사람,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서 이제 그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또한 천국의 소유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엄연한 대단한 차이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세례 요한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로 얘기하면서 자신보다 강한 자, 자신은 쇠하여야 하고 자신은 사라져야 되고 예수님은 이렇게 흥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세례 요한은 단지 시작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완성자는 그렇다고 하면 누구냐라고 말할 때에 예수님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더 강한 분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세기 당시의 복음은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황제나 또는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런 통치자로서 그러한 분으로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마가는 예수님이 왕이시고 통치자이시며 또 그 예수님이야말로 복음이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시작하시는 근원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복된 소식, 우리가 정말 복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믿고 따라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마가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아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에게 복음, 기쁜 소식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 왕 통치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날마다 마가가 이해한 복음, 마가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복음을 따라 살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2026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세상에 많은 것들이 복음이라고 주장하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복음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변하지 않는 진리를 붙들고 그러한 사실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2026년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군포자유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새해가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또 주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따라 2026년도 승리하는 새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찬송가 505장 부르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